네, 오늘은 소요리문답 27문 공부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27문 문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 어떠한가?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무슨 내용일까요? 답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성육신과 비참한 삶의 조건에서 구성되는 바 율법 아래 나시고 세상에서 고난을 겪으시며 하나님의 진노와 십자가의 저주의 죽음과 장사 지냄과 일시적인 죽음의 세력 아래 계신 것이다. 오늘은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살펴보기 원합니다. 유치부 예배에 박사학위를 가진 한 장로님이 설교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장로님이 한참 막 열정적으로 설교를 하는데 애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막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막 밖으로 나가고 막 선생님들은 아이들 붙잡으러 다니고 아주 고생을 했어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 박사학위를 가진 장로님이 열심히 그냥 학적으로 설교를 하는데 유치부 애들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 초등학교도 들어가지 않은 아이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뭐 무슨 얘기인지도 모르고 아주 길게 설교를 하시니까 애들이 지겨워서 어떻게 할 바를 모르고 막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밖으로 나가고 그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눈높이를 맞추지 못하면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사실 이 유치부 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추어서 설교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혹시 그 학교 다니지 않는 미취학 아동들이랑 이야기해 본 적 있으십니까? 뭐 자녀라든지 손주라든지 그 학교 다니기 전에 아이들과 이야기를 해보면 때로는 답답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전혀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는 이야기들을 할 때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라고 하는 것은요, 유치부 아이들 또 그 밑에 있는 영아부 아이들에게 설교하는 게 그렇게 힘들다고 공통적으로 이야기들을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이 눈높이를 낮추어서 그들의 시각으로 그 아이들이 알아들을 만한 언어를 가지고 말씀을 증거한다는 게 쉽지 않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눈높이를 맞춘다고 하는 것은 참 어려운 것을 우리는 많이 느끼게 됩니다.
사람과 사람 간에도 눈높이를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만일 우리가 동물과 사람이 눈높이를 맞추어서 대화를 나눈다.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죠.
요즘은 이렇게 애완 동물들, 또 어떤 경우에는 반려동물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그런 반려동물이나 이런 것들을 키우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지요. 그런데 그 사람들 자기가 키우는 동물들이랑 이야기를 주고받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주고받는데 어쩔 때 보면 이 반려동물이 사람의 말을 알아듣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어쩔 때는 못 알아듣는데 혼자서 그냥 알아듣는 것처럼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라는 거죠. 개미가 줄을 지어서 이렇게 갑니다. 그런데 가만히 이렇게 사람이 개미들이 지나가는 것을 이렇게 보니까 개미가 걸어가고 있는 방향 저 끝에 개미 지옥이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이 개미가 이 개미 지옥을 향해서 열심히 가는 것을 보니까 불쌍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개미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얘들아, 그쪽으로 가면 개미 지옥이 있어서 너희들 빠져서 죽어 나오지 못해. 그러니까 다른 곳으로 가. 이야기하는데 개미가 알아들었을까요? 못 알아들었을까요? 못 알아듣는 게 당연하지요. 그래서 이제 안 되니까 이 개미들이 다른 데로 가도록 막 손가락으로 밀고 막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개미들이 도리어 사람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가고자 하는 길로 그냥 가는 거예요. 사람이 개미처럼 낮아져서 개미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것입니다. 물론 특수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있다고 하면 혹시 모르겠어요. 그런데 오늘 왜 이 얘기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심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공부를 하는데, 예수님의 낮아지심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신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우리의 눈높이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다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다른 말로는 성육신하심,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이 소요리문답 27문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한 6가지 이렇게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먼저 첫 번째로 성육신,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낮은 자리에 오셨다. 그리고 율법 아래에 복종하셨다. 또 고난을 당하시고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까지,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오늘 성육신, 사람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먼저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삼위 하나님이신데 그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이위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것은 정말 어마어마한 사건이라는 겁니다. 마치 사람이 동물이 된 것과 같은 거죠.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 개미로 바뀌어서 개미에게 이야기하러 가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거보다 훨씬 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사건이 바로 성육신 사건임을 성경을 통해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7절에 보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종의 형체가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는 거예요. 종, 사람들의 모습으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나타나셨다. 이 엄청난 사건, 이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엄청난 성육신 사건을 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가장 첫 번째 예수님의 낮아지심이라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낮은 자리로 오셨다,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지요. 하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성육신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입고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 이것이 낮아지심이라는 거죠. 낮은 자리에 오셨다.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도 부족해서 그래도 뭐 하나님이시니까 왕족으로 이렇게 왕으로 오시면 좀 그래도 모양새도 멋있고 뭐 그렇지 않겠어요? 권위도 있고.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낮은 자리에 오시는데 얼마나 낮은 자리에 오셨느냐?
주권이 없는 나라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실 때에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오셨는데 유대 땅 베들레헴은 로마의 식민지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라를 잃은 그러한 유대의 로마의 식민지 가운데에서 작은 도시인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오시게 되지요. 그런데 베들레헴에서도 좀 좋은 집에 부잣집에 태어나신 것도 아니고 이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에 이 요셉과 마리아가 그 여행 중에 있었잖아요. 호적을 하라 그런 명령을 받고 호적을 하러 가는 가운데에 베들레헴이라는 곳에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제 호적을 하라는 명령을 받고 가니까 얼마나 대이동이 되었겠어요? 그러다 보니 여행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여관에 묵을 곳이 없었다는 거지요. 예수님이 어디로 가십니까? 호텔도 아니고 여관도 아닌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게 됩니다. 그리고 누일 곳이 없어서 성경에 보니까 어디예요? 구유에 놓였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죠. 누가복음 2장 7절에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예수님이 탄생하신 다음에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어 놓는 거예요. 여관에 있을 곳도 없고 그나마 허름하지만 그 마구간에 들어가서 거기에 구유에 아이를 거기다 강보에 싸서 놓게 되는, 얼마나 낮은 자리 또 천한 자리에 오셨는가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또 예수님께서는요, 공생애 기간, 예수님이 성장하셔서 30세쯤 되셨을 때에 이제 비로소 하나님의 사역을 본격적으로 행하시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에 예수님은 부자들과 함께 살아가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자들과 함께 하신 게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죄인들과 소외된 자들과 낮은 자들과 함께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자신을 낮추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때에 낮은 자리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을 뿐만 아니라 더 낮아지고 더 낮아지고 더 낮아지도록 하셨다는 거지요. 예수님께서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또 대제사장처럼 높은 자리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시겠어요?
예수님도 그럴 만한 지위가 있으시고 그럴 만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에요. 그러나 그런 자리에 가기를 기뻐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우리들에게도 뭐라고 하세요? 낮아지라는 거죠. 누가 마태복음 23장 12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예수님은 먼저 낮은 자리에 오셨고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낮아지는 법을 가르치셨다라는 거예요. 높아지기 위해서는 먼저 낮은 자리로 가라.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낮아지시고 낮아지시고 낮아지셔서 사람의 몸으로 오시고 저 베들레헴 그곳에도 또 구유에 태어나시게 되는 그런 일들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사역 가운데에서도 어렵고 힘들고 낮은 자리에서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러한 겸손을 보여주셨지요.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낮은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또 예수님은 율법 아래에 복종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자신을 낮추셔서 사람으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율법 아래에 복종하셨습니다. 율법을 주신 분이 율법 아래에 복종함으로 낮아지시는 거예요. 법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그 법 아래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그 법을 완전히 율법을 이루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은 율법을 제정하셨을 뿐만 아니라 율법 가운데 계시는 거예요. 율법 아래로 들어가셨어요. 어느 누가 율법의 요구를 다 완벽하게 지킬 수 있습니까? 사람은 할 수 없거든요. 왜요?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요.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죄인인 사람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율법을 다 지킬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낮은 자리에 오시고 율법 아래에 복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4장 4절 5절에 보니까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때가 차니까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율법 아래에 복종하게 하심으로 오늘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요, 이 사역을 시작하실 때에 먼저 요단강에 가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게 되는 거예요. 사실 뭐 예수님이 세례 받을 만한 이유가 있으세요? 없으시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뭐 회개의 세례를 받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를 받으시는 겁니다. 요한은 그것을 알고 있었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이렇게 쫙 가시니까 세례 요한이 뭐라 그래요? 아, 예수님, 안 됩니다. 내가 도리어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될 텐데 어찌 예수님이 저에게 오셔서 세례를 달라고 합니까? 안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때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마태복음 3장 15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셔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허락해라. 우리가 이렇게 해야지만이 모든 의를 이룰 수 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의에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율법 아래에 복종하셔야지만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의를 완전히 이루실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그 낮은 자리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율법 아래에 복종하시고 율법의 모든 요구를 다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율법 아래에 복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감사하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오늘 예수님은요, 고난을 당하셨다 그런 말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죄인인 우리 사람들이 경험할 수 없는 모든 고난을 겪으셨습니다. 죄로 인한 죄책감이 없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느끼는 배고픔과 슬픔과 고통과 가난 모든 것들을 다 경험을 하셨지요. 멸시와 천대, 핍박과 괴로움, 아픔과 모든 질고를 다 겪으셨다는 거예요. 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를 잘 모르실 거야. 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아프지도 않으셨을 거야.
십자가를 지실 때에도 고난을 당하실 때에도 아프지 않으셨을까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오실 것을 말씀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 53장 3절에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오늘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주님이 대신 이렇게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사실 이 고난은 누가 받아야 돼요? 죄인인 사람들이 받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죄가 사람들에게 들어왔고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죄값을 치루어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대신 그 질고를 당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고난당하심은 우리의 죄와 사망을 위함이요 우리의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 고난을 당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은요, 진노를 당하셨어요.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셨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진노에 복종하셔서 죄와 온전한 결과를 겪으셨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셨다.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거예요. 죄 지은 사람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의 담이 가로막혀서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과 단절되는, 하나님으로부터 진노를 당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고통을 겪으셨다는 거예요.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것이 가장 큰 고통이라는 거죠. 우리가 뭐 어디가 몸이 아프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정말 인간이 겪을 수 없는 최고의 고통을 겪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에 마태복음 27장 46절에 보니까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뭐라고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의 버림받음, 이것이 가장 큰 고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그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고난을 겪으셨어요. 하나님의 진노 아래 들어가게 되시는 거지요. 갈라디아서 3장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저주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시는 겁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율법의 저주 아래 들어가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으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죽으시는 그러한 고난을 겪으셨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친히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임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해방이 찾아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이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낮아지셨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짐의 완성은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 당시의 십자가는요, 저주와 치욕의 상징이었어요. 저주받은 자가 십자가에 달리는 것입니다. 치욕과 온갖 능욕을 감당해야 될 큰 죄인만 십자가 처형을 겪게 되었어요. 우리의 죄값이 그만큼 저주스럽고 부끄러운 그러한 죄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이 당시 이 로마의 십자가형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정말 극한 처형인지 모릅니다. 이 십자가 가장 비열한 죄인들, 노예 계급, 식민지에서도 가장 흉악한 죄인들에게만 십자가 형벌이 주어졌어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에게는 십자가 형벌을 줄 수가 없었다는 것이지요. 그만큼 아주 치욕적인 것입니다. 아주 고통스러운 것이에요. 정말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고통 가운데 처형을 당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 성경을 통해 보게 되면 먼저 신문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채찍에 맞으시지요. 십자가를 지기 전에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시고 온갖 살이 뜯겨나가는 고통을 겪으시고 이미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채찍에 맞으셔서 온갖 기력이 다 쇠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이 친히 달려 죽을 그 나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예요. 저 골고다 언덕으로 그 십자가를 끌고 갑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못이 박히게 되지요. 손과 발에 못을 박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서서히 피가 빠지면서 죽어가는 그 태양 아래에 죽어가는 그러한 아주 극심한 고통을 느끼는 겁니다. 예수님이 정말 죽으셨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로마의 군인이 옆구리에 창으로 찔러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과 피를 예수님이 다 쏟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아주 극심한 고통, 육체적으로 극심한 고통을 당하시고 정신적으로 하나님께 버림받는 그러한 고난을 당하시는 것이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죄 때문에 그러한 아주 극심한 고난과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8절은 이렇게 말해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이것이 십자가의 죽으심이라는 거예요. 가장 낮은 자리에, 가장 비천한 자리에, 가장 극심한 그 고난의 자리로 들어가시는 거지요. 고린도전서 15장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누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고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 이것이 예수님의 낮아지심의 가장 위대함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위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다 이루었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으신 후에 다 이루었다 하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떠나가셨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이 완전히 이루어졌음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고 날마다 그 은혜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며 그 은혜를 감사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